안녕하세요. 파랑입니다. 저는 호접란을 반려식물로 기르고 있어요. 기른 지는 칠 년이 됐습니다. 오늘은 저희 호접란들 물 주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오늘은 칠월 이일이고요. 여름이 시작하는 달이죠? 여름에 물을 주는 건 조금 어려워요. 그래도 제가 그냥 주는 거 그대로 보여드릴게요. 현재 저, 제가 난을 기르는 곳은, 어, 모습 그대로입니다. 작은 꽃들이 좀 피어 있고 큰 호접란도 하나 피어 있어요. 아래로 보시면 아우, 지금 삼십 도네요. 습도는 사십구 퍼센트예요. 더 밑으로 내려가시면 제가 사용하는 스프레이랑 물 영양제가 있고요. 쪽으로 보시면 물 줄 거 준비되어 있는 거예요. 제가 물 줄 때 쓰는 계량컵 같은 종이컵 정도의 양인 플라스틱 컵하고 안에 자세히 보시면 영양제 다 주고 남은 각 스포이드 같은 거 하나 있어요. 이제 제가 물을 줘볼게요. 호접란의 상태부터 한번 볼까요? 새 뿌리들도 잘 나고 있고요. 위에 잎도 파릇파릇 잘 자라고 있어요. 옆에 호접란을 볼까요? 아, 위에 새 잎도 잘 자라고 있고 옆에 잎도 잘 자라고 뿌리도 잘 자라고 있어요. 옆에 있는 걸 볼까요? 이것은 뿌리가 굉장히 잘 보이네요. 제가 여러분한테 우리 집 호접란 오 번을 보시면은 제가 분갈이 하는 법이 있거든요. 거기에 약간 안에 공간을 띄우라고 돼 있어요. 그 공간 사이로 새 뿌리가 날 때 걸리는 것이 없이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뒤에도 뿌리가 자라고 있네요. 밑으로 내려가 볼까요?
아, 여기도 뿌리가 보이네요. 저기도 공간이 조금 띄어져 있습니다. 이쪽에 있는 것은 아, 밑에까지 뿌리가 잘 내려가 있네요. 저는 플라스틱 분에 호접란을 주로 기르고 있습니다. 저렇게 기르면은 굉장히 가벼워요. 그래서 편합니다. 또 난을 처음 기르시는 분은 안에 뿌리의 상태를 볼 수 있어서 저 플라스틱 분이 굉장히 괜찮아요. 관찰하면서 난을 기를 수 있죠. 제가 물 주는 거 대표적으로 하나만 보여드릴게요. 다른 거는 물 주는 방법이 다 똑같습니다. 오늘 물을 주는 법의 특징은 연무병, 잎과 잎 사이에 물이 들어가지 않게 주는 방법이에요. 저는 늘상 이렇게 줍니다. 사계절. 또 여름에는 더 물을 많이 주시는 분도 계세요. 날씨가 덥기는 합니다. 근데 저는 똑같이 줘요. 여름이라고 물을 더 주지 않습니다. 종이컵 한 컵 정도의 분량이고요. 주는 것은 이거를 줄 겁니다. 중심 부분, 크라운이라고 하기도 하죠. 그 중심 부분을 피해서 주변에다가 물을 주시면 돼요. 이렇게 차근 천천히 주셔야 돼요. 이끼도 그렇고 바크도 그렇고 난석도 그렇고 저면 관수를 안 하시고 위에서 물을 주실 분은 항상 천천히 주셔야 합니다. 물이 스며들게. 여러분 한번 이 소리 들어보시겠어요? 바삭바삭 소리가 들리나요? 저는 어떤 난은 물을 많이 먹을 때도 있고 덜 먹을 때도 있어요. 위를 살살 눌러봐서 바삭바삭 소리가 날 때 물을 줍니다. 여름에는 특히 잎 줄기나 잎 사이 부분에 이 물이 가면 안 돼요. 이렇게 주는데 그냥 대충 뿌리는 게 아니고요. 모든 뿌리에 조금씩 골고루 다 묻게 주시면 됩니다.
가까이 보여드릴게요. 물을 그렇게 스포이드로 주시기 힘드신 분들은 컵에서 위에서 물을 살살 고루고루 다 잘 뿌려주세요. 그 대신 잎 가운데에는 절대 물이 안 들어가게 주셔야 합니다. 이렇게 물을 주시면 밑에 바닥에 물이 고이고 있어요. 이 물은 보이시나요? 이 물은 이십 분 후면은 다 위에 흡수가 됩니다. 그냥 놓으시면 돼요. 저는 이렇게 물을 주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물 잘 주셔서 여름에 호접란 잘 기르세요. 감사합니다. 파랑이었어요.